안녕하세요. 물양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잉글랜드, 이탈리아, 독일과 함께 세계 4대 리그 중 하나로 손꼽히는 스페인 리그 라리가입니다. 정식 명칭은 프리메라 디비시온이라 하며 흔히 라리가라고 부르는 스페인 리그는 세계 축구 시장에서 엘도라도, 즉 이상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매주 주말마다 열리는 미니 월드컵급인 라리가는 축제 그 자체이죠. 잉글랜드의 EPL처럼 중간에 새로운 리그가 출범되지 않고 1928년 개막해 단일 리그로 96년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유럽의 모든 리그들이 8월부터 5월까지 리그를 진행하는 것처럼 라리가도 이 방식을 따릅니다. 라리가도 EPL과 마찬가지로 리그전 방식으로 우승팀을 가리고 있습니다. 8월 말부터 이듬해 5월까지 리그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 20개 클럽들은 홈과 원정 경기 방식으로 한 팀당 총 38경기를 치릅니다. 경기에서 승리 시 승점 3점, 무승부 시 1점, 패배 시 0점이 적용되며 승점 합산 수치가 가장 높은 클럽이 리그 우승을 차지합니다. 또한 승점으로 정해지는 리그 순위는 유럽 대항전, 챔피언스리그 혹은 유로파리그 출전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단 승점이 같을 시에 상대 전적, 골 득실 순으로 따지는데 이는 EPL과 다른 부분입니다. EPL은 골 득실 다득점 순이죠. 반면 하위권 팀 3개 클럽과 2부 리그 상위 3개 클럽이 자리를 맞바꿔 다음 시즌 경기를 치릅니다. 리그와 별도로 8월에서 5월 기간 중 스페인의 4부 리그까지 팀들이 모두 참가하는 토너먼트 경기 국왕컵이 열립니다. 스페인어로 코파 델레이라고 부르는 국왕컵의 우승팀은 유로파리그 본선에 직행할 수 있는 티켓이 주어지고, 만약 우승팀이 이미 챔피언스리그나 유로파리그 본선에 올라가 있다면 리그 차순위 팀에게 출전권이 이양됩니다. 2010년 이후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아틀레티코 3개 팀이 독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7위권 팀이 이 유로파 티켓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1년 컨퍼런스란 새로운 하위 유럽 대항전이 생기면서 7위 팀이 이 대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가 지금까지 유럽 최고의 팀들이 참가하는 최고의 무대인 반면 유로파리그는 챔피언스리그의 마이너판으로 인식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룰이 변해 유로파리그 우승팀이 챔피언스리그 본선 직행 티켓을 부여받자 많은 클럽들의 시선들이 달라졌습니다. 2021년 출범한 컨퍼런스 리그 때문에 더 많은 중위권 팀들이 유럽 대항전에 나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편 리그 막바지 4위 경쟁에서 밀렸지만 유로파리그에 4강까지 올라와 있다면 유로파에 올인해 볼만합니다. 그런데 이 유로파에서 가장 많은 우승팀을 배출한 곳이 바로 라리가입니다. 챔피언스리그도 근 10년간 6번을 라리가에서 우승팀을 내놨기 때문에 라리가는 유럽 최고의 리그라고 추앙받을 수가 있었죠. 1부 리그 라리가를 제외하고 2부 리그 세군다와 3부 리그 세군다 B, 마지막으로 4부 리그 테르세라가 스페인 리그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각 팀의 2군 팀을 프로리그에 넣을 수 있다는 것인데 단 1군과 같은 리그에 존재할 수 없어 1군이 강등되면 2군 팀은 더 아래 리그로 자동 강등이 됩니다. 라리가의 독특한 체계를 이탈리아 팀인 유벤투스가 벤치마킹해서 2군 팀을 만들었고 2018년부터 세리에 C에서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스페인 리그가 세계 최고의 리그로 발돋움했던 것일까요? 바로 외국인 선수 영입의 선구자였던 레알 마드리드가 1950년대부터 디스테파노, 푸스카스 등 외국인 선수들을 주축으로 유로피안컵 5연패라는 거대한 기록을 세운 후부터입니다. 이에 라이벌 경쟁 구도였던 바르셀로나 역시 발빠르게 외국인 영입에 노력을 기울였고 요한 크루이프를 비롯해 다수의 외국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2000년대 들어오며 라리가는 중하위권들의 약진으로 인해서 라리가 판도에 큰 변화가 오기 시작합니다. 근 10년 동안 유럽 대항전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인 팀은 4개 팀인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아틀레티코, 세비야입니다. 이 4개 팀을 제외한 16개 팀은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있었지만 사실 레알과 바르셀로나가 세계 무대를 휩쓰는 강력한 전력 때문에 유로파에서 맹활약을 함에도 중하위권이 저평가를 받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2012년엔 라리가의 팀들이 유로파리그 4강에 세 팀을 올려놓기도 했죠. 물론 우승과 준우승도 라리가의 차지였습니다. 이렇게 라리가의 질적 향상은 2010년대에 들어서며 유럽리그 랭킹 1위 자리를 프리미어리그로부터 뺏어왔고 2020년까지 라리가는 최고의 리그로 인정받았습니다. 반면 프리미어리그가 압도적인 중계권료를 앞세워 중하위권 팀이 많은 돈을 줄 수 있었던 반면 라리가의 중하위권 팀은 불평등한 리그 수익 분배 때문에 매년 불안한 재정으로 팀의 우수한 선수를 강팀에게 내줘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같거나 비슷한 언어권인 멕시코, 포르투갈, 브라질, 아르헨티나 등 남미권에서 수준 높은 선수들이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고 또한 싸게 사들이면서 리그의 수준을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포르투갈의 호날두와 아르헨티나의 메시라는 두 거장의 활약으로 인해서 세계 축구팬들의 시선은 당연히 라리가로 몰릴 수밖에 없었고 리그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올라갔습니다. 돈을 많이 쓰고 화려한 카메라 워크와 몇 년 사이 축구 산업이 몇 배로 증가한 EPL의 주목도가 높지만 근 10년의 업적들은 모두 거의 라리가에서 나온 슈퍼스타들의 것들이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가 자국의 선수를 보호하기 위한 워크퍼밋과 homegrown 제도를 도입한 한편 스페인은 유럽 국적이 아닌 선수를 3명만 넣을 수 있는 룰을 제정했습니다. 남미 선수의 경우는 2년에서 5년만 뛰면 스페인 국적을 취득할 수 있고 조상 중 스페인계가 있어도 쉽게 국적을 얻을 수 있었죠. 우리나라는 이중 국적이 허용되지 않지만 남미 선수들은 이중 국적이 허용되기 때문에 스페인 무대를 편하게 뛸 수 있는 것입니다. 아시아 선수 같은 경우는 스페인의 non-EU 규정에 걸리기 때문에 다른 외국 용병들과 자리를 경쟁해야 합니다. 반면 쿠티뉴는 아내가 포르투갈인이었기 때문에 아내를 따라서 포르투갈 국적을 쉽게 취득해 non-EU 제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축구계의 하나의 룰 중 buyout이란 것이 있습니다. 이 조항은 다른 클럽에서 데려오고자 하는 선수에게 buyout 금액 이상을 지불하면 해당 구단은 계약 기간이 얼마가 남았건 거부할 수 없이 수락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buyout은 선수에 대한 가치를 상징적으로 나타내기도 했는데 라리가에선 다른 리그와 다르게 이 buyout을 의무적으로 삽입해야 합니다. 과거 바르셀로나가 자신있게 600억이라는 buyout 금액을 루이스 피구에게 내걸었다가 레알이 이 금액을 내고 데려간 사례가 있습니다. 이후 buyout 금액은 천문학적으로 뛰어올랐고 호날두의 경우 1조 원을 넘기기에 이르렀습니다. 라리가의 팀들을 보면 레알이란 단어들이 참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레알 사라고사, 레알 소시에다드, 레알 베티스 등등 이렇게 레알이 많은 이유는 과거 스페인 왕으로부터 클럽을 여는 것을 허가받았다는 뜻으로 왕실 특허권을 가지고 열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레알 마드리드는 알폰소 13세에 의해서 허가된 팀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역주의가 강한 라리가는 각 지역마다 강한 특색을 갖춘 팀들이 존재합니다. 스페인 동부지역 카탈루냐 지방 세계의 바르셀로나는 레알이란 왕실주의 팀과 다른 서민층을 대변하는 팀입니다. 또 아틀레틱 빌바오는 선수 구성이 모두 바스크 지방 출신 선수로만 구성되어 있는 독특한 팀이죠. 이처럼 라리가는 지방의 싸움, 부유층과 서민층의 싸움으로 인해서 전쟁에 가까운 축구를 구사하게 되었고 라이벌전인 더비 개념이 생기게 됩니다. 물론 더비라는 단어 자체는 잉글랜드 팀에서 따온 설이 유력하지만 지금은 라이벌전 대결의 의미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라리가를 대표하는 레알과 바르사의 엘클라시코는 지구촌 4억 명이 시청할 정도로 세계 최고의 라이벌전입니다. 세계 축구 어느 나라 리그마다 특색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중 라리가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기술력을 보여주는 리그로 통합니다. 빠르고 경쾌한 잉글랜드의 프리미어 리그와 달리 라리가는 전술의 다양성, 기술의 다양성으로 승부를 보며 창의성이 돋보이는 곳이 바로 이 라리가의 매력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2024년 B클럽에서 욕을 끊임없이 먹지만 결국 중요할 때 한방 해주는 기복의 주사위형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